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큰 이슈라고 하면 바로 미국에 있는 대선을 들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번 대선에서 미국의 전 대통령인 트럼프와 그리고 현 대통령인 조 바이든 간의 본선 체제가 이제 본격적인 궤도로 진입을 하면서 트럼프 관련 밈코인들이 크게 꿈틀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. 특히나 대선이 약 팔 개월 정도 남았기 때문에 주식 하시는 분들, 특히나 정치 관련 테마주 투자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대선이 다가오면 올수록 그 시세 급등폭은 굉장히 커집니다. 자, 특히 이 암호화폐 보유자의 약 사십팔 퍼센트가 바이든보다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. 그만큼 이 트럼프가 최근에 당선하게 되면 규제 당국을 통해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단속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언을 하면서 코인 투자하는 사람들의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. 자, 특히 제일 큰 발언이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결제하도록 허용하겠다라는 발언을 했는데요. 자, 비트코인이 정말로 지금 이 결제 프로세스가 상용화 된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일억 원인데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. 자, 추가적으로 이 트럼프가 비트코인 사유 사례가 많고 비트코인에 대한 금지 여부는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라고 발언했기 때문에 저는 이 도널드 트럼프가 만약에 재선된다고 하면 트럼프 관련 밈코인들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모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온 트럼프 관련 밈코인은 바로 마가라고 하는 밈코인인데요. 자, 마가코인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에 최초로 출시가 된 정치 관련 밈코인이고요. 그리고 미국 재향군인에게 기부하고 어린이를 보호하는 유일한 활성 암호화폐라고 소개가 되고 있죠. 그리고 이 캐리커처를 보시면 도널드 트럼프의 증명사진을 이렇게 그림으로 형성해서 만든 캐리커처이고요. 이 마가민코인의 토크노믹스는 일 퍼센트는 구매 및 판매 양도세로 부과가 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영 점 사 퍼센트는 미국 수의사 및 아동 구조 기부에 사용되고 영 점 육 퍼센트는 마케팅과 개발 및 유동성 추가에 사용이 될 예정이죠. 총 공급량은 사천칠백만 개가 지금 공급이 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전체 기부금이 총 삼백사십 이더리움이 기부가 되었다라고 나와 있죠. 자, 특히 마가코인은 코인니스에 공시된 자료를 보시면 이 트럼프 추정 주소에서 밈코인 트럼프가 최다 보유 주소로 중-, 등극이 되면서 트럼프가 직접 보유했을 가능성도 일정 수준 제기가 되고 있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마가코인에 대해서 오억 칠천구백 개를 보유하고 있는 주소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베이비 트럼프 밈코인에 대해서도 구억 칠천만 개 수준의 지금 보유 지갑 주소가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정말로 이 트럼프가 직접 보유하고 있다고 하면 이 마가코인의 향후 시세 성장 동력에 긍정적으로 작용될 것으로 판단되고요.
자, 특히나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결제를 희망하면서 가상자산과 공생할 것이라고 발언을 했기 때문에 이 트럼프가 만약에 십일월 대선에서 바이든을 제치고 재선에서 승리를 한다면 정말 비트코인 시장에 큰 훈풍이 불면서 추가적으로 트럼프 관련 밈코인들도 크게 폭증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최근에 대부분의 밈코인들이 최근 일주일 동안 가격 상승률이 적게는 십 퍼센트 내외에서 많게는 몇십 배까지 단기간에 크게 급등세를 보였는데요. 자, 밈코인 불장 메타가 오면서 특히 트럼프 관련 밈코인들은 크게 상승을 주지 못했었는데요. 자, 이 MAGA 같은 경우도 고점 찍고 나서 큰 폭의 조정세를 보이면서 단기간에 가파른 상승세에 대한 지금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개미털기 작업이 한 번 있어야 더 크게 쭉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기 때문에 저는 건강한 조정이라고 판단되는데요. 다만 밈코인 투자는 여러분들 절대로 고액 투자는 권장을 드리지 않습니다. 다만 밈코인은 만원 또는 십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하셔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이의 페페코인이 얻어걸리신다면 만원 정도만 투자해도 단기간에 오억 그리고 십억 그 이상까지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게 이런 밈코인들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고요. 특히나 MAGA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잘 잡으셨다면 불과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사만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벌어가셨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마가코인, 밈코인 백서 그리고 매수 방법 매뉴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마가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바로 전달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. 추가적으로 마가코인 외에도 또 다른 트럼프 관련 밈코인들 정보까지 저희가 바로 전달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 대표적인 트럼프 관련 밈코인이 마가코인을 잡아드렸고요. 다음에 급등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